자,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제가 사실 차를 뽑았습니다.
오!
<laughs> 법인차죠, 법인차. 자존심이 영어로 뭐죠?
자존심이요?
자존심.
프라이드?
그렇지. 자, 모십니다. 우리 법인차입니다. <laughs> 제가 뽑았어요.
우와.
조사를 다니려면은 같이 이렇게 또 회의도 하고 해야 되니까.
이거 굴러가요?
아이, 그럼, 굴러가지. 자, 타세요.
와, 열쇠로 열어요?
아, 그렇지. 완전 클래식이지, 클래식.
이거 뭔가 박물관에 있던 거.
아이, 무슨 박물관이야. 그 정도까지 아니야.
와, 찐이다.
아, 너무 심각하게 빈티지인데요?
빈티인데.
빈티라니, 맵선.
이거 진짜 운행이 돼요?
아이, 이거 법인차라니까요? 자동이야.
심지어 여기는 창, 이거 이렇게 해야 올라가요.
아, 그거 돌려서 올리세요. 건대리 이런 경험 없어요?
네.
이게 뭐야?
완전 요즘 애들구나. 요즘 애들 아예 다르는구나. 출발하겠습니다.
네.
야, 좀 뭐.
근데 내비가 없는데? 어우, 시원해.
우와.
우와, 낭만 있어.
건대리 혹시 이번 가는 집 사전조사도 했나요?
그럼요, 그럼요. 대충 공부하면서 네, 습득한 지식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다들 보말 아시죠? 보말. 보말과 또 톳.
톳! 톳 좋지. 우리 톳 먹으러 가?
톳.
지금?
네, 보말과 톳을 활용한 음식으로 아주 유명한 칼국수
칼국수!
and 김밥.
근데 사실 톳이랑 막 이런 거 제주도 쪽에 많지 않나?
저도 약간 생소하긴 해요. 평소에 보말 먹을래?
는 없지.
톳 먹으러 갈래? 는 사실 없었던 것 같아서.
그치.
먹어보면 알겠죠, 그래도?
뭔가 특별함이 있으니까 우리가 가는 거 아닐까?
그러지 않을까요?
아, 다들 지금, 야, 이게 진짜 현대인의 어떤 모습이다. 다 혈당 스파이크 와서 정신을 못 차리네. 우리 남도 좀 자려면 자.
네, 팀장이 저 다 자겠습니다. 지금 혈당 스파이크가 와가지고.
진짜 피곤하신가 보다.
와, 오늘 날씨 미쳤다. 산 봐.
하늘 진짜 너무.
산 저기 선명도 봐봐, 선명도.
우와.
와.
진짜 여행 온 것 같아요.
와, 너무 맑다. 와, 나 이런 거 보면 조금 스트레스 좀 풀려. 아, 힐링 프로그램이네.
여기 내가 봤을 때 딱 보니까 맛집이다. 아파트 단지 안에 있잖아. 이걸 되게 좀 신뢰하거든. 내 경험상은 아파트 단지 안에서 먹은 게 난 진짜 거의 역대급으로 늘 맛있었거든. 아 진짜로. 좀 멀더라도 그러면은 역사가 오래된 아파트에 있는 집들 있잖아.
뭔지 알아요.
중국집 같은데 그런 데가 진짜 그 우리가 어렸을 때 먹던 그 짜장면의 그 맛 있지. 그 추억의 맛. 나는 이건 100%다. 이거 무조건 맛있다 여기는.
근데 아파트 단지도 청담동 못지않게 되게 격전지, 격전지.
어. 그래?
되게 피 튀기고.
남도 톳 잘 알아?
저는 톳을 좋아해요.
그래? 응.
장아찌로도 많이 먹고, 저 튀겨서도 먹고, 부각 같은 것도 만들고.
어.
저기 톳의 효능이랑 보말 효능이 써있네요.
저한테 필요한 게 있네요. 다이어트 효과.
개인적으로 되게 건강한 맛 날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되는데.
여긴 또 사장님께서 어떤 고민을 가지고 의뢰를 주셨을까요?
어. 사장님?
다큐멘터리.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laughs>
저희는 칼국수랑 톳김밥을 많이 찾아주시는데 다른 메뉴들을 많이 안 찾아주시더라고요.
네.
맛있거든요.
사장님 여기 보말 칼국수 하나랑 톳김밥 주세요.
저도 칼국수 하나랑 톳김밥 하나 주세요.
사장님, 보말진 칼국수랑 토끼밥 하나 주세요.
네, 같은 거 주세요.
왜 다 똑같은 거 시키지?
저희가 이제 다른 메뉴들도 다른 손님들이 이렇게 찾아주시는 걸 부탁드리고 싶었어요.
아. 그러니까 톳을 우리가 평상시에 좀 먹기 힘들잖아, 이제 수도권 안에서는.
네.
레어함 때문에 사람들이 대표 메뉴가 톳이라고 생각하고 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제주도에 가면 항상 이렇게 드시는 메뉴들이잖아요. 근데 제주도에서 드실 수 있는 메뉴를 수도권에서도 먹고 어느 지역에 가도 먹을 수 있는.
그걸 안 먹으면은 뭔가 제주를 안 갔다 온 느낌이어서 그걸 꼭 먹고 와요. 이건 수도권에서 먹을 수 있다는 거는 큰 행운인 거죠, 생각보다 많이. 예.
그래서 이번에 저 또 준비한 게 있는데요.
오, 뭐야, 좋아!
이번엔 글씨체가 달라요. 다른 작가님이 써주셨어요. 역시 공부는
누가 봐도 본인 글씨는 아니네요.
그래도 이거 안 보고도 다 할 수 있어?
그냥 보고 하세요.
네? <laughs> 꼬막 비빔 칼국수.
예.
어.
아, 꼬막 좋지.
약간 쫄면 느낌의 면발을 갖고 있고 또 신선한 야채랑 또 꼬막이 양념이랑 같이 먹으면 되게 새콤달콤하고 맛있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면 or 밥 보이세요?
어.
칼국수 면을 밥으로도 변경 가능해서 꼬막 비빔밥으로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제 김밥인데 톳김밥 말고도 소고기 김밥이랑 땡초 어묵 김밥, 전 저것도 기대돼요.
아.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께서 좀 자신
어머, 얘.
네.
있으신 메뉴들을 한번 저희한테 한번 준비해 주시면은
네. 네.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네.
말씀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이거 맛있어 보여요.
먹어요?
아니,
네, 먹어요 빨리.
우리 신경 썼어요?
아니, 아니.
네.
아, 원래 칼국수는 이렇게 김치가 좀 맛있어야지 저는 좋거든요.
그렇지. 저도 그렇습니다.
맞아요.
겉절이 같이.
생 김치도 그렇게 먹네.
맛있다. 달달한 겉절이.
인정인가?
김치부터 맛있는데요?
진짜?
이거 사오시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가 직접 배추를 절여서 양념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런 거 같아가지고 여쭤봤습니다.
딱 먹어보면 알아?
그 공장에서 나온 건 짜요. 근데 얘는 하나도 안 짜. 그렇지만
어우야, 김치 맛있다.
완전 칼국수용 김치다.
네.
맞아요.
저는
저희 칼국수랑 비빔 칼국수.
야, 이거 꼬막 비싸겠는데?
네, 여기 톳 비빔밥.
아, 여기 안에 톳이 있어요.
아, 톳 비빔밥도 있구나.
이게 톳.
톳을 보면은 지금 색깔이 익힌 거예요.
이게
냄새도.
초록색이에요, 초록색.
오,
야, 이거 근데 요리다, 요리. 이거는 그냥 일반 김밥이 아닌데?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게 아트인데, 아트?
밥도 색이 달라요.
네, 여기 소고기
이게 소고기 김밥.
이거 봐.
김밥.
이거 김밥이 약간 아트야.
톳 비빔장이랑 꼬막 비빔장이 다르거든요. 잘 보고 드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김밥은 저희 가게 특제 소스로 꼭 찍어 드세요.
그러니까. 우와.
우와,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야, 난 감사합니다. 난 이거 봐. 난 이 김밥, 이거 비주얼, 이거 실화임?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톳김밥 궁금해요.
야, 톳 많이, 야, 톳 양 봐라. 이걸 찍어가지고, 자.
아, 제가 좋아하는 향이.
와, 진짜 건강한 맛이다, 이거.
아, 근데 맛있어요. 건강한데.
네.
식감이 되게 좋죠. 꼬독꼬독하고.
저 사실 비린 것 때문에 해산물을 잘 못 먹는 편인데 이건 안 비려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세요.
이거 아예 안 비린데?
네.
네, 너무 맛있잖아요.
아예 안 비려. 근데 난 톳 진짜 좋아해. 없어서 못 먹지, 톳은. 이 시원한 그 바다의 향이 느껴지는데?
오, 매콤하다.
이게 이 소스가 뭐라고? 비빔밥 소스고요. 이게 이 소스가 뭐라고?
와, 국물 좋다.
이게 톳 비빔밥 소스고요.
사장님이 톳 말고 다른 것들을 좀 손님이 또 보말도 있고 뭐 나는 일단 톳만 먹고 있어. 이거 톳 이거 제가 섞을게요.
네.
네.
아, 야, 톳 너무 맛있다.
톳 비빔밥도 맛있다.
되게 매력있다.
되게 매력 있어.
아, 근데 여기 톳 되게 좋은 거 쓰신다.
꼬막 비빔밥 드셔보세요.
이게 꼬막이죠?
네. 꼬막 비빔밥 드셔보세요.
이게 꼬막이죠?
네.
아, 이거 사장님 톳만 팔면
엄청 고소해요.
아, 꼬막도 맛있다.
되게 익숙한 비주얼인데 되게 맛있다.
진짜 맛있죠? 이 꼬막에 들어간 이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계속 손이 가는 맛이에요.
언제 손이 안 갔어요?
왜 그러세요?
아, 사장님, 어우, 음식 잘하시는데?
사실 김밥은 순위 안 될 줄 알았어요. 김밥도 순위 들었어요, 마음속으로.
와, 기본적으로 여기는 굉장히 좀
매콤하다.
그지?
김밥이 다 맛있어. 미쳤다. 그리고 너무 예쁘게 싸셔, 사장님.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난 진짜 이렇게 이쁜 게 싼 김밥 난 처음 봤어.
예.
이 정도로 예쁘게 싼 거 봐. 너무 그 정성을 알게 되는
하나 끓여야 돼. 예. 그냥 먹고 퇴근하고 수면제를 따서.
죽도 미쳤네.
얘네 아플 때 생각날 것 같아.
이거?
포장해주고 싶어.
이거? 그지, 그지? 이거 장난 아니야.
와, 맛있다.
맛있네요. 국이.
와, 죽이 맛있다.
네.
실례하겠습니다.
뭐 또 있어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뭐 또 있어요?
저희가 신메뉴가 있는데 잠깐 소개시켜도 되겠나요?
네.
예.
한번 드셔보시고 냉철한 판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보말 삼계탕이에요?
네.
와, 저건 진짜.
야, 저도 처음 들어본다.
김에다가 보쌈이랑 톳무침이랑 같이 싸서 드시면 정말 일품입니다.
네. 아, 이게 톳무침이에요?
네. 네.
톳이 엄청 많은데? 사장님, 어디서 갔어요, 이거?
내가 완도에서 키웠어, 톳이. 직접 캐치했는데 거기가 아마 엄청 많은 어떤 진짜 청정 지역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갖고 오셨나 보다.
이게 너무 너무 맛있는데 이건 저녁에 와야 되겠다. 맥주 한 12병 먹을 것 같은데 이거 깔아놓으면.
아, 야 이건 술이다 이거는.
네.
염소 있는데 염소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직접 캐치했는데 거기가 아마 엄청 많. 다리 하나 먹어봐야지.
맛있네요.
삼계탕도 약간 고기가 다른 맛 난다.
그 보말 육수로 쓰신 거 아닐까요?
그래도 많이 다른 것 같아. 보말 그 맛이 나.
야, 이거 생각지도 않았던 게 맛있네.
맛있죠?
네.
그래 맛있다니까? 여기 웃긴다니까.
그 고기랑 그 안에 있는 먹고
여기 웃겨 이 식당이.
저 이게 땡초도 완전 기대 안 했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싶은데
뭐야 나 땡초 다 먹었어. 뭐야 나 땡초 다 먹었어. 뭐야 뭐야. 안 들었나? 진짜 고기가 야.
음.
나 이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었어.
안 드셨어요?
아까 맵선 제 앞에 있는 죽 가져가서 본인 앞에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진짜 내가 발언하자면 우리 없어도. 아니 근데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살이 안 찔 수, 오히려 말랐잖아.
억울해요 저는 진짜.
근데 진짜 억울하겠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부러워.
맛있다.
그 진짜 별에 관심이 없군요, 맵선.
아니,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러면은 우리 다 하고 갈 테니까 혼자 조금 더
아, 저 다 먹었어요, 이게.
애 먹는데 너무 눈치 주시면 어떡합니까, 팀장님.
맵싸움 내가 꼰대 같은 팀장이 아니에요. 꼰대 같아요?
팀장 안 됐어요.
안 꼰대 같아요?
꼰대 같아요. 꼰대 같아요.
꽃마라고 해, 꽃마. 꽃마라고 해, 꽃마.
자, 여기서 우리 다 같이 one pick을 한 번씩 뽑아볼 텐데, 자, 우리 막내부터.
저는 됐습니다 이제.
죽.
죽이 제 1pick입니까?
네.
마지막에 먹은 걸 다 원픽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맛만 기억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거 다 까먹고.
아, 저는 이거요.
오, 건조 있는.
저 사실 비린 거에 약한데 꼬막 하나도 안 비리고 되게 고소하고 재료 본연의 그 야채 신선한 맛들이 다 나서 되게 맛있었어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꼬막이 굉장히 냄새가 날 확률이 높아요.
아, 그래? 응.
이게 하루 이틀만 지나도 냄새가 그냥 확 오거든요. 근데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진짜.
전 이거요.
특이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통무침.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로?
난 얘 면에 비벼 먹어도 될 것 같고 밥에 먹어도 될 것 같고 고기에 먹어도 될 것 같고 심지어 그냥 김에 싸 먹어도 맛있고.
와.
아, 나 이거 최고야. 나 톳 원래 좋아하긴 하는데.
난 톳 김밥이 one pick인데.
와, 이거 진짜 아파트 단지 있으면 이거 맨날 포장해서 먹어.
여긴 진짜 대박이라니까. 여기 솔직히 우리가 뭐 우리 없어도 엄청 잘 될 가게야 여기는. 그지 그지?
그럴 것 같아요.
세 가지 방향이 나왔어요.
넌 지금 그려져?
네.
그려진다고?
여기 단일 메뉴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팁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친구 병문안에 간다.
응.
그럼 딱 나오잖아요. 내가 아까 말했던 거. 여기까지만. 예를 들어.
오케이 오케이 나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 오케이.
네, 뭔 말인지 알죠? 네.
사장님
네. <laughs>
잠시 나가주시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공정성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주인장을 내쫓으면 어떡해요.
아까 죄송합니다. 자, 이름 쓰시면 안 됩니다. 진짜 냉정하게 해서 뭐 다 했어요? 맵서?
근데
아니 나 지금 제목 하나 썼는데 다 했다고?
쇼츠가 안 나.
어. 자, 우리끼리 한 번씩 그냥 이게 잠깐 뭐 어느 정도 썼나 한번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자, 자.
오! 팀장님 여태까지 쓴 거 중에 제일 기셔요.
나 진짜 별 달고 싶어서 그래요. 자, 다음 건대리 갑시다.
저도 좀 열심히 써봤습니다.
하나, 둘, 셋. 오야, 오야, 열심히 했다. 자, 남노 씨.
둘, 셋.
아, 쟤는
아, 둘, 셋. 아.
잘하는 애가 저렇게까지 하면은 진짜 너무 그거야. 양극화가 너무 심해져, 우리.
양극화요?
대충, 대충 해.
<laughs>
자, 맵사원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펼치 마요. 아, 보자, 네, 보자.
너무 쇼츠 아니야?
애썼다, 애썼어.
아. 자, 사장님 들어와 주세요. 자, 사장님 저희가 정말 진지하게 임했습니다. 냉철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그 맨 위에 있는 거 밑으로 내려주세요. 믿을 수 없어. 아, 오케이.
저희 직원들과 같이 한번 의논을 해보겠습니다.
네네네네.
예, 예, 그게 맞죠. 그게 맞죠. 야, 여기서 나 별 달면 너랑 동점이야.
됐나요?
네, 알겠습니다.
나 이번엔 좀 떨린다.
내 거 같은데, 이거?
아니야, 몰라, 몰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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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제가 선택한 세트 메뉴는 자, 자,
아, 네?
아, 윤 과장님이죠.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윤 과장님이죠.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안 돼.
아, 뭐야? 아, 뭐야?
상대가 안 돼.
아.
별 하나 줄까요? 무거워 죽겠어.
와, 근데 세트명 항상 이름이 기가 막혀요.
그날.
와.
되게 시적이야, 그날. 약간 시적으로 약간 감성을 넣어야 되네. 나 너 너무 T처럼 했어.
<laughs> 형이 T인데 어떻게 F 감성을 해?
나 눈물의 호소로 내 유년기 써야겠다, 이제.
팀장님은 T라서. 저 별 받을까요?
네.
야, 세 개야.
아, 무거워 죽겠네. 아우, 왼쪽 어깨가 자꾸 막. 감사합니다.
야, 진짜 저 별이 진짜 이쁘구나.
팀장님은 세트 구성 어떻게 하셨어요?
나 봐, 나 얼마나 귀엽게 했냐.
저 이름 궁금해요.
보말도 꼬막도 토토 좋아 다 먹게 토토토. 여기 써있다고 생각해봐. 너무 귀엽잖아. 호감이잖아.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냉정하게 2위가 있을까요?
네.
2위?
이준수, 이준수.
아, 오케이!
근데 누가 쓴 건지 모르고 계신 거 알죠?
아니요, 그래도 토토토세.
그거 괜찮았죠?
네, 괜찮아.
그거 봐, 귀엽다고 하잖아. 이 귀여운 거는 하나 남는다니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